4점 콜, 4점 콜.
다음 시즌 전망이 물론 안치홍 선수가 이제
입꼬리가 막 올라가고
그래도
<laughs> 물고 물려.
롯데 가을야구 갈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원래 돈 쓴 대로면 롯데가 가는 게 맞아요.
우승이란 말은 함부로 못할 것 같고 <laughs> 이거는 하면은 큰일 날 얘기고.
5강권이라고. 그럼 누군가 한 팀이 내려오겠네요.
LG가요?
LG가 내려가요.
그거 조심해야 돼요.
위험 발언.
그냥 롯데 같은 야구를 한 것 같아요. 이번에 새로 나온 드라마 있잖아요. 스토브리그를 보는데 아, 롯데를 보고 했구나.
아, 왜 골대가 별명인지 알겠구나 이제. <laughs>
우울할 때 이렇게 야구 얘기는 보고 싶고 근데 좀 우울해서 기분이 좋아지고 싶다 그러면 오늘도 아침에 오면서 아 롯데 얘기 뭐 하지 했는데 그 우리 양 감독님 4점 콜, 4점 콜, 그 4점 콜로 올해 설명되지 않나.
제가 작년에 정말 보기 힘들었는데 약간 진흙 속에 펴있는 한 줌의 꽃 같은 느낌? 롯데 야구를 보면 편하고 그냥 롯데랑 경기할 때 보면 굉장히 편했어요. 그래도 이제는 떠나신 레일리 선수가 마지막까지 정말 열심히 해주시지 않으셨나. 롯데 팬들이 돈을 모아서 이제 송금을 해주던지 뭐 레일리 선수 자제분들한테 따로 뭐 유아용 옷을 사준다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떠난 분이지만.
위로금을 줘야죠.
<laughs>
레일리 말고 다른 용병 누가 있었죠? 아, 진짜 롯데는 아 맞아, 다익손.
아, 다익손. 네, 다익손 있었어요.
아 다익손
다익손 유튜버.
별로 기억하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 롯데 그래도 올해 MVP는 양상문 감독님입니다. 낄끼 빠빠. 예, 낄 때 끼고 빠질 때 잘 빠져주셔서 새로운 단장까지 오게 되는 나비 효과. 네, 진짜 양상문 감독님이 롯데를 진정으로 위하시는 분이지 않았나. 뭐니 뭐니 해도 양상문 감독이지 않나. 4점 콜. 네.
납득이 되네 뭔가.
아까 잠깐 얘기하셨던 그 헤딩 있잖아요. 정말 저 우울할 때 그거 보면 진짜 다 나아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막 롯데 얘기하면서 다 같이 웃어도 또 근데 또 기분은 안 나쁠 거예요. 왜냐면 지금 롯데가 가장 겨울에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스토브리그에서 이제 롯데가 엄청난 활약을 해준 게 지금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10개 구단 팬들이 롯데를 떠올리면서 웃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저 뭐 재밌는 영상이라고 하셨는데 롯데 팬들 입장에서는 아무리 재밌는 일이 있더라도 그 영상만 보면 우울해져요. <laughs> 이제 뭐 지난 일이라 다 웃고 떠들지만 아 진짜 너무 힘들었고 저희 팀 얘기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만 떠올리고 싶어서. <laughs>
약간 이거 할 때마다 뭔가 혼나는 느낌인데 요새 차례 돌아보면서 아, 내가 혼날 차례구나 약간 좀 그런 느낌 같은데.
재작년에 쏘아 올렸던 플옵 진출 기념 불꽃이 한 줌의 재가 되어 돌아온 한 해가 아니었나라고. 그래도 그 속에서도 저는 롯데보다는 조금 더 나았던 거는 하나는 그래도 뭐 정은원 선수도 있었고, 그러니까 포스트 정근우를 찾은 거죠. 그 정은원 선수를 발굴해서 제대로 풀시즌을 돌려봤다라는 거는 엄청나게 큰 수확이고,
그쵸, 한화는 은원 이글스.
저희 한화는 올 시즌 진짜 뭔가 너무 가깝게 느껴지고 한화가 이기면 롯데가 이기고 롯데가 지면 또 한화가 지고 이런 일들이 후반에 진짜 많이 일어났고 계속 동행하고 조류동맹으로 너무 친근했고요.
든든한 친구.
그리고 실제로 전적도 8승 8패로 동률이에요. 저는 한화 MVP는 정우람 선수를 뽑고 싶은데요. 기록만 딱 봤을 때는 이게 9위 팀 마무리 투수라고? 또 그 결과로 FA 계약까지 따내셔서 또 한화 팬들 입장에서는 내년에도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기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삼성의 MVP는 한화지 않을까요?
<laughs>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맥과이어도 4승을 했는데 4승이 모두 한화였고 이 팀이 왜 반등을 못하지 했는데 다른 팀한테 못한 거를 저희한테 화풀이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좀 웃자고 한 얘기지만 MVP를 저희 팀이란 거 웃자고 한 얘기지만 뭐 따로 굳이 뽑자면
잘 없어요.
네, 잘 없죠.
저희도 고민했어요. 저희도 MVP를 꼽는데 고민했는데 다른 팀 팬들은 오죽하시겠어요.
백정현 선수 그래도 조금 괜찮지 않았어요?
네.
그래도?
백정현 선수가 나이 32에 드디어 유망주를 벗고 풀타임을 돌았죠. 올해 처음으로 풀타임 돈 겁니다.
롯데 팬 입장에서는 롯데가 올 시즌 유일하게 패수보다 승수가 많은 팀이 삼성이었거든요. 사실 시즌 초반에 삼성이 저희를 막 두들겨 패가지고, 그리고 또 2018 시즌이죠. 2018 시즌에 강민호 선수가 또 롯데만 만나면 홈런을 계속 치셔가지고 저희가 거의 극약 상대 전적을 보였었는데, 참 2019 시즌에 롯데가 유일하게 웃을 수 있었던 팀 중에 하나고, 저는 MVP는 그래도 러프 선수 지금 떠났지만 러프 선수였던 것 같아요. 어쨌든 하위권 팀에서 100타점 이상의 4번 타자 역할을 해줬고, 또 삼성 팬들이 뭐 다른 외국인 선수가 와서 또 잘해주면 좋겠지만 삼성 팬들도 많이 그리워하지 않을까 생각 드는 선수고요.
솔직히 이학주밖에 생각이 안 나요. 이학주 응원가로 야구팬이 대동단결된 그 장면이 너무 뇌리에 스쳐가지고 김상수가 이번에 포지션 유격수 계속 하다가 이루수 거의 전 풀출장 했었죠.
네, 저희가 뽑았을 때도 김상수만한 야수에서 밥값 해준 선수가 없죠.
진짜 아무리 생각해봐도 다 MVP가 안 떠올라서 <laughs> 선수 진짜 안 떠오르는 것 같아요. 내 팀, 그리고 저희 팀.
저희는 단서가 붙어요, 앞에. 굳이 굳이 뽑자면.
맞아요.
진짜 굳이 뽑자면
굳이 뽑자면 서로 연패에 대패 빠져있으면 숟가락 막 국 떠먹여주고.
서로 거쿠에 서로 먹여주고 살리고, 되게 이렇게 내 팀 진짜 끈끈했죠.
끈끈했네. 네.
서로가 서로를 잡아먹으며. <laughs> 네. 어떻게 보면 박흥식 대행으로 한 시즌 잘 치렀고 내년에 뭔가 좀 반등할 수 있는 영건들도 좀 젊은 친구들도 찾았는데 핵심을 잃었어요. 그런 느낌이에요. 비빔밥 하려고 야채 다 뽑아놨더니 갑자기 밥이 없어진 그런 느낌? 네.
기아가 MVP는 뭐 당연히 양현종 선수가 MVP지 싶고요. 근데 양현종 선수야 원래 꾸준히 항상 최정상급 퍼포먼스를 유지해 주시는 선수고 올해 이제 끝나고 성적을 보니까 굉장히 이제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기아가 뭐 이창진 선수 박찬호 선수, 뭐 문경찬, 하준영 이런 새로운 선수들이 많이 나와줘서 올해 이제 버틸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일단 기아는 완전 초반에 너무 무너졌던 게 시즌 끝까지 좀 이겨내지 못했던 것 같고요. 근데 감독님이 이제 교체되고 되살아날 수 있었는데 뭔가 외국인 선수 교체 타이밍이 사실 좀 아쉬웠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다음 시즌 전망이 물론 안치홍 선수가 이제 롯데로 오면서 지금 핵심 자원이 빠졌다고 <laughs> 말씀해 주시는데
입꼬리가 막 올라가고 있어.
네. <laughs> 그래도 그 국내 선발 중에 가장 최고라고 누구나 인정하는 양현종 선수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선수들만 조금 제 역할을 해준다면 내년 시즌에도 분명히 어느 정도 이상의 활약을 해줄 거라고 보이는 팀이에요.
이제 좀 팀다운 팀 얘기를 하네요, 이제.
아, 그쵸. 이제 요 5팀 중에서는 약간
네.
그나마 야구했잖아요.
네.
그쵸. 요 네 팀은 그냥 <laughs> 저희들끼리 막 물어뜯고 심지어 오프 시즌에 서로 막 지금 막 그 서로를 죽이고 있는 그런 <laughs> 느낌인데 올해는 여기서 보지 마시고, 네, 다른 촬영장에서 촬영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소망이 좀 있습니다.
네. 야구를 좀 한 팀. 우리는
진짜 올라가고 싶네요, 진짜.
네.
MVP를 뽑을 때 굳이라는 말이 안 나오는 게 진짜 배제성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신 것 같아요. 배제성 선수가 처음부터 선발 요원이 아니었는데 후반기 때 완전히 버닝을 해서 10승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국내 선발 투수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잘해준 게 KT가 꾸준히 144경기 레이스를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반등 요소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강백호라는 선수가 떠올라서 3년 차인가요? 2년 차인가요? 3?
2년 하고 이제 3년 차가 됐죠.
23년 차죠. 원래 2년 차 징크스라는 말이 있는데 그런 말을 무색하게 할 정도로 정말 잘해주셔서 KT는 제가 내년에는 그냥 가을 야구는 와일드카드까지는 갈 것 같아요.
그쵸, 우리 백호 부상만 없었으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더 잘했을 텐데.
저 KT 저희 죄송한 사건도 있었고, 하지만 또 배제성 선수가 롯데에서 떠나서 잘했으니까
<laughs> 물고 물려.
정 주고 약 주고.
롯데팬 입장에서는 진짜 배제성 선수가 양현종 선수만큼 무서웠고요. 시즌 아마 4승을 롯데 상대로 거둔 걸로 기억을 하는데 놀라운 활약 보여줬고 되게 기분이 좋으면서 아프면서 뭐 그랬었는데 딱히 뭐 전력적으로 마이너스 요인이 많은 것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도 올해 정도 혹은 그 이상 보여줄 수 있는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는 진짜 덕담을 이렇게 막.
KT는 LG 상대로만 조금만 더 잘하면, LG 상대로만 좀만 더 잘하면 충분히 5강권이라고. 그럼 누군가 한 팀이 내려오겠네요.
LG가요?
애기가 내려.
그거 조심해야 돼요.
위험 발언. <laughs>
저희 가겠죠, 저희.
여기 안에서는 일단 KT는 가지 않을까요?
그러면 누가 내려올까요? 이게 굉장히 민감하면서도 가장 네.
일단 우리끼리 얘기했을 때 여기서 우리 4명 중에서는 올라갈 팀이 딱히 없잖아요. 그쵸?
근데 또 롯데가
꼴레발을 쳐야 롯데 팬이기 때문에 롯데 가을야구 갈 것 같습니다.
그쵸.
근데 원래 돈 쓴 대로면 롯데가 가는 게 맞아요. 이게 좋게 말하면 일단 투자를 잘해서 올라갈 수 있는 팀이고, 나쁘게 말하면 이게 그냥 호갱이란 말이죠, 그냥.
항상 잘 되는 팀들 보면 슈퍼 백업들이 진짜 잘해주거든요. 하나 한 자리가 빠졌을 때 대체해줄 선수의 그 갭이 좀 컸던 건데, 뭐 사실 저희 얘기기도 하고 개인적인 생각으로 롯데가 바로 올라가긴 쉽지 않을 것 같다. 하지만 올해 같은 이런 야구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21시즌 우승을 이제 목표로 하겠다라고 선언을 하셨고, 저는 그렇기 위해서는 20시즌 포스트 시즌 진출이 굉장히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5위가 됐던 4위가 됐던 포스트 시즌을 경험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롯데, 아니 그러니까 아예 그 팀 이름을 빼고 라인업만 딱 선수들 라인업만 보면은 엄청 강해요, 진짜. 이렇게 엄청 강한데 만약 그 똑같은 라인업에 위에 두산 베어스가 적혀 있으면 <laughs> 와, 이 팀 진짜 세다 이 느낌이 날 텐데, 저희는 한용덕 감독이 취임을 했을 때 2020년에 우승을 한다고 목표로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우리 얘기를 해야 되니까 저희도 뭐 근데 우승이란 말은 함부로 못할 것 같고 <laughs> 이거는 하면은 큰일 날 얘기고, 그래도 5, 6위는 비벼봐야지 저희 팬들도 어떻게 야구를 보러 갈 맛이 날 거 아니에요.
저는 지난번 야수다 때 삼성 내년 예상에서 4등 얘기했더니 <laughs> 댓글 진짜 <laughs> 진짜 장난 아니에요. 저는 저희 팬분들이 이렇게 격한 반응 보이는 거 참 오랜만에 봤는데 지금 그만큼 좀 사실 기대치 자체가 좀 없는 상황이에요. 감독 바뀌었고 선수들 죄다 19년도에 진짜 야수 중에서는 김헌곤, 김상수 빼고는 전부 다 커리어 로우 찍어버렸고, 뭐 두 팀은 뭐 20년, 21년 뭐 이렇게 얘기했죠. 저희는 지금 벌써 4년 못 갔고 이제는 기다려줄 만큼 기다려줬고 한 번은 라팍에서 뭔가 좀 가을 야구를 했으면 하는 생각에서 그렇게 얘기했던 거였고, 좀 가을 야구라도 좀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감독님이 바뀔 때까지만 해도 기아가 가을 야구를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어린 선수들이 발굴이 되고, 그리고 항상 불펜이 약했었는데 불펜이 안정이 되고, 그리고 또 마무리가 없었는데 마무리가 확정이 되면서 안치홍과 김선빈은 무조건 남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하지만 그 생각을 조계현 단장님이 뒤엎으시면서 저희의 가을 야구의 꿈도 뒤엎으신 거죠.
진짜?
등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또 마지막으로 입을 수 있는.
<laughs>
안치홍 선수가 떠나가는 순간 이제 김선빈 선수도 확신을 못하는 거죠. 뭐 양현종 선수가 있다지만 뭐 점수를 아무리 막아주면 뭐합니까? 점수를 못 내면 이제 경기를 지는 건데 만약에 정말 김선빈 선수까지 빠지면 이 두 선수의 공백이 정말 저희는 커서 가을 야구는 좀 뭐 5위도 가을 야구긴 하지만 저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기아는.
근데 지금 아무도 우리가 올라갔으면 좋겠다, 올라갈 것 같다라고 얘기하지만 누가 내려오는지에 대해서 얘기 안 하고 있어.
네, 너무 민감해서.
5팀 중에서 한 팀이 내려온다면 솔직히 말하면 SK가 내려올 것 같아요. 저희 라팍 마지막 그 경기에서 이학주가 쏘아올린 작은 공 그 사건 이후로 팀 케미가 완전히 무너진 느낌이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게까지 1등도 놓치고 한국 시리즈도 못 나가고 이랬던 과정이 내년엔 좀 더 크게 여파가 올 수도 있겠다. 그냥 단순히 놓친 게 아니라 당장 2020년 성적도 SK는 조금 장담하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자, SK를 생각하면 흔히들 이제 문학구장 이미지 때문에 홈런 공장 이런 이미지가 강한데 저는 2019 시즌 오히려 FC 와이번스라는 말이 가장 많이 떠오르거든요. 근데 외국인 투수를 포함한 1, 2, 3선발이 전원 교체되는 상황 속에서 SK 와이번스가 그걸 어떻게 해결해 나가느냐에 따라 달려 있겠지만 그런 면에서 리스크가 좀 큰 팀은 SK가 아닐까 싶습니다.
김광현이 빠진 게, 물론 SK는 박종훈이랑 문승원도 있긴 한데, 네,
그렇죠. 우리 팀에 오면 1선발인데.
저희 한화의 옛날을 비유를 해주자면 저희는 2010년대 초반, 2009년부터 이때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 류현진이었어요. 유일한 희망. 근데 류현진 선수가 LA 다저스를 갔잖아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해가 5일에 한 번씩 뜬다 생각하면 돼요. 원래는 이게 해가 5일에 한 번씩 해가 이렇게 떠요. 류현진이라는 해가 이렇게 뜨는데 LA를 가니까 해가 안 떠요. <laughs> 야구 경기를 볼 게 없는 거예요. 이게 13년도부터 염경엽 감독이 약간 포스트 시즌에서는 약점이 많지만 페넌트레이스는 잘 이끌어주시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후반부에 약간 아쉬우셨지만 버텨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굳이 저도 5팀에서 뽑자면은 가장 불안정한 SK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SK가 약하다기보다 나머지가 너무 강해서.
그렇죠. 나머지 네 팀이 정말 그냥 지금 다 보완도 잘하고 있고 딱히 구멍이 뚫리지 않았는데.
LG 팬인 친구가 엄청 놀려요, 맨날. <laughs> 저희가 상대 전적도 저희 3승 했거든요, 이번에. 내년에는 저희가 LG를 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저희가 올라가고 LG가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 정말 개인적인 그거예요. 예. 제 친구 때문에.
<laughs> 감정적인 요인.
예, 정말 제 개인적인 감정이에요.
<laughs> 야잘잘
야잘잘
야잘잘 구독자
시청자
시청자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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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악플 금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